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즘 날씨가 엄청 추워졌죠?
네, 엄청 엄청.
아, 그러니까 네, 이게 봄, 가을이 없어지고 갑자기 겨울과 여름이 막 무섭게 들이닥치는 이상한 날씨 기후로 바뀐 것 같습니다.
갑자기 급 추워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감기 걸리기 딱 좋은 날씨인데 선생님 괜찮으세요?
그러니까요. 여러분, 저는 괜찮은데, 여러분, 이거 보시는 여러분들은 감기 안 걸리시고, 모쪼록 즐거운 겨울이 되셨으면 합니다.
<laughs> 음. 음. 네, 오늘 드디어 오소리뷰 삼 회차 투란도트 편이 이제 녹화가 시작되었는데요.
네. 음흠.
작곡자인 이제 푸치니에 대해서 이제 얘기하지 않고 넘어갈 수가 없는데, 예.
아, 그렇죠.
푸치니는 그 사 대가 음악가인 집안에서 태어났는데요. 어릴 적부터 이렇게 조기 교육도 받고 또 루카의 성당에서 오르간 연주자로 활동하면서 이렇게 오페라를 배우기 시작했는데, 어, 뭐 대표적인 것들이 라보엠, 토스카, 뭐 나비부인, 예, 뭐 그리고 뭐 삼연작이라고 하죠. 외투, 뭐 수녀 안젤리카, 자니스키. 선생님 수녀 안젤리카 선생님 옛날에 하셨었나요?
저는 한국에선 안 하고 독일에서.
예, 독일에서 맞아요.
네.
예, 그래서 그게 대표작인데 이제 매너, 매너리즘에 좀 빠졌다고 이제 후반부로 갈수록 늘 똑같고 막 신파극적인 요소가 너무 많고 막 그래서 혹평을 받다가 그 말년에 이제 중국의 전설을 바탕으로 한 투란도트를 이제 쓰게 되죠. 이게 이제 유작이자 이제 역작으로 이제 남게 되는데 결국에는 이제 후두암 때문에 막판에 그 거의 대부분을 썼지만 끝에 남겨두고 이제 돌아가셔서 제자인 프랑코 알파노가 완성해서 돌아가신 뒤 이 년 뒤인 천구백이십육 년도에 밀라노에서 아르투어 토스카니니의 지휘로 초연돼서 이제 무대에 올랐죠.
그렇죠.
근데 그 당시에 어, 토스카니니가 그 푸치니에 대한 존경의 의미로 푸치니가 생전에 작곡하셨던 부분까지만 예, 처음에 지휘를 하고 딱 내려왔답니다.
그게 아마 류의 죽음까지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여기.
음, 음, 네.
그러니까 거의 후반부 막판이고요. 네, 거기까지.
그래서 그 후배인 알파노는 그 얘기 듣고 되게 섭섭했다는 또.
그게 또 그 당시에 알고 보면 이때 또 저기 음, 리코르디사라는 지금도 남아있는 굉장히 큰 오페라 스코어를 찍어내기로 유명한 출판사가 있는데 이 출판사랑 이제 여러 가지 얘기가 있었던 중에 어 그러다 어쩌다 보니까 뭐 이제 어쨌건 이거를 마지막을 결 이게 다 완성이 돼야 무대에 올릴 수 있고 또 그걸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도 있었기 때문에 그 제자인 그 제자 아까 누구였죠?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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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파노요.
알파노가 그거를 하긴 했으나 어쨌건 제가 보기에는 그 토스카니니가 거기까지라고 지휘를 하고 마무리 진 것도 어떻게 보면은 어 뭐 거장 푸치니에 대해서 어떤 존경의 표시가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음, 음. 네. 아무튼 그렇게 창작 능력도 뛰어나고 그런 천재기가 있는 분들은 이렇게 사생활도 <laughs> 남다른 것 같아요.
그렇죠.
예.
푸치니가 또 되게 유명한 바람둥이였다라고 알고 있어요.
예. 음, 음, 음,
그래서 또 뭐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저희가 또 이 푸치니 음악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어, 선율이 풍부하고 또 굉장히 화려한 이런 것들을 되게 많이 엿볼 수 있는데요.
음. 음,
그건 또 푸치니가 살면서 또 여러 가지 그런 뭐 바람둥이였지만 또 뭐, 뭐 여성들과의 연문을 통해서 또 계속 뭐 이렇게 좀
음, 음, 음. 나비 부인을 뭐 작곡할 당시에는 일본인 소프라노를 뭐 집에 들여와 가지고 뭐 영감을 얻겠다고 막 <laughs> 그렇게.
네, 뭐 항상 그런 뭐 얘기가 되게 많습니다.
음, 음, 음,
뭐 푸치니에 관한 얘기들 뭐 언제나 이렇게 창에서 이렇게 턱 깨고 앉아가지고 지나가는 이렇게 여성들한테 이렇게 말 걸고 뭐 이러고 하- 그게 좀 일과 중에 하나였다라고도 알려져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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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뭐 그런 일들이 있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희한하게 또 이렇게 예술가들 중에서 이렇게 좀 화려하게 여성 편력이 좀 심했던 사람들을 보면 이게 뭐 음악이 됐던 그림이 됐던 좀 약간 화려함이 있어요.
음, 음, 음,
화려함이. 약간 아 이게 들으면서 오 굉장히 뭔가 이렇게 여성의 마음을 뭔가 잘 알 수 있는 뭔가 사로잡는 뭔가가 좀 있기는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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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당시에 뭐 자동차도 끌고 다녔다고 하고요.
음.
당시에 별로 벌- 벌어지지 않는 자동차 사고로 교통사고 후유증으로 또 고생도 하셨다고 그러고 자유롭고 방탕하고 호화로운 그런 삶을 어, 살았던 인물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푸치니의 그 유작인 어, 투란도트는 그 밀라노 라스칼라에서 초연되었었는데요. 그 여러분 제일 잘 아시는 아리아 중에 하나가 한국어 그 의역으로는 공, 공주는 잠 못 이루고 예, 네순 도르마, 예, 여러분 다 아시는 그, <laughs> 그 유명한 아리아가 있는 예, 칼라프 왕자의 그 유- 유명한 아리아가 있는 그런 오페라입니다.
아 그렇죠. 아유 이거는 대작이죠.
음.
여기 등장인물에 몇 명의 사람이 나오죠? 네.
총 어, 여덟 명, 투란도트 공주, 그리고 칼라프 왕자, 그 타타르국의 왕자, 그리고 그 타타르 왕, 왕의 그 티무르 왕의 그 시녀인 류, 그리고 왕, 티무르 왕, 칼라프의 아버지, 그리고 알톰이라고 그 투란도트의 부친, 그리고 중국 대신 세 명 이렇게 나오죠.
음. 네.
핑팡퐁이라고 그 이, 이, 인종차별 같은 그런 거 있잖아요.
네네, 세 명.
칭칭충 중국인들 비하할 때 쓰는 그런 것처럼 핑팡퐁 실제로 쓰이지도 않는 이름이라고 하는데 뭐 퐁퐁 예.
아, 그쵸, 그쵸, 그쵸. 그렇죠. 실제로 이런 단어는 일단 팡이라는 단어 자체가 제가 알기로는 이렇게 뚱뚱하다란 뜻인데 네, 어쨌건 오페라 내에서는 이분이 이분들이 약간 그 핑팡퐁이 굉장히 재밌는 그런 역할을 하시는 분들입니다.
음, 음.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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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투란도트의 내용을 보시면 아까 설명해 주셨던 등장인물들이 나오는데 거기에 나오는 티무르 망한 왕국의 망, 망한 왕국의 왕자인 칼라프가 투란도트를 만나게 됩니다.
음,
투란도트를 만나게 되는데 그 투란도트가 세 개의 수수께끼를 내걸어요.
예, 자신의 그 결혼이 가- 달려 있는 건데 그 아버지가 이제 결혼을 시키기 위해서 어쨌건 세 명의 수, 이 세 개의 수수께끼를 내고 이 수수께끼를 맞추는 자는 아름다운 공주인 투란도트랑 결혼을 할 수 있는 그런 뭐 말하자면 어떤 퀴즈에 대한 뭐 상품이죠.
음, 음. 상이랄까. 음, 음, <laughs>
좀 슬픈 얘기지만 그때 당시에는 그럴 수 있었기 때문에 현재에서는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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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무튼 근데 그거를 보고 일단 투란도트라는 너무나 예쁜 공주를 보고 반해서 그거를 맞추겠다고 나선 사람들이 되게 많았지만 전부 다 그 수수께끼를 맞히지 못해서 다 죽음을 당하고 그런 와중에 그 칼라프가 보고 역시나 반했던 거예요.
음, 음,
투란도트가 너무 아름다우니까.
음,
그래서 이제 자기도 그 수수께끼를 맞추겠다 해서 그 수수께끼를 맞춰버렸어요.
음,
그래서 투란도트가 모든 것을 다 줄 테니까 네가 원하는 모든 걸 줄 테니까 나는 너랑 결혼은 안 해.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제 칼라프는 대신 그래 나랑 결혼을 안 하는 대신 대신 내 이름을 오늘이 지나기 전 다음 날이 뜨기 전까지 이걸 알아맞추면 어, 없던 얘기로 하겠다.
음, 음. 이름을, 어,
이렇게 그거를 내건 거죠.
예.
한마디로 내기를 내걸었는데 이제 굉장히 투란도트는 결혼이 하기 싫었기 때문에 어, 이 투란도트가 결혼을 하기 싫었던 그 이면에는 자기 신의 그 조상들이 이전에 받았던 그 여자들이 받았던 어떤 그런 뭐 겁탈당하고 그런 네네 그 침, 외부의 침략으로 인해서 그런 일을 당했던 그런 안 좋은 기억이 있었다라는 것 때문에 굉장히 어떻게 보면 남성 혐오증이 있는 그런 여성으로 나오게 됩니다.
음. 그 손, 선조가 그 타타르 왕의 그 치- 타타르 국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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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쨌건 그런데 그 와중에 이제 칼라프가 그걸 맞췄으니까 어쨌든 자기는 결혼을 해, 해야만 하는 상황인데 그거를 또 그쪽에서는 칼라프가 그러면 내 이름을 맞추면 없던 일로 해줄게 라고 하니까 이제 애가 달았죠.
음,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해서 저 사람의 이름을 알아내라 라고 이제 명령을 내리고 그리고 이제 칼라프는 이제 본인은 여유롭게 있는 상황이었는데 어, 이 와중에 이거를 못하게 막아야 되잖아요.
음, 음,
내 이름을 절대 알면 안 되니까 막아야 되는 상황이었고 한 명은 무조건 알아야 되는 상황이고 그래서 굉장히 이제 애를 쓰는 와중에 그 망했지만 그 왕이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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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부친, 네네, 음, 알톰이라는 그 아니 알톰이 아니라 티무르라는 그 칼라프의 아버지, 예, 음,
그 왕을 모시고 다니는 류라는 시녀가 있어요. 근데 그 시녀가 네, 네네. 그 칼라프의 아버지를 어, 따라다니는 류라는 그 시녀가 있는데 이 시녀는 다 알고 있으니까 사실은 이 시녀를 어,
음, 잡아다가 고문을 한 거죠.
네, 하려고 했죠.
네. 네.
고문을 했는데 자기가 고문을 당하 내가 입을 열까봐 옆에 있는 칼을 뽑아서 내가 이거를 입을 열어서 이 사람을 배신하니 차라리 죽겠다라면서 자결을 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자결을 하고 나서는 이 투란도트의 마음이 사실은 저희가 알고 있는 그러니까 오리지널 푸치니는 바로 여기까지 작곡을 하다 죽은 건 돌아가셨는데 후두암으로 이후의 것들은 이제 그 후배인 그리고 제자인 알파노가 작곡한 부분이고 이 점에 대해서는 현대인들도 굉장히 얘기가 많습니다.
알파노. 네. 음, 음,
왜냐하면 맨 마지막에 어 굉장히 말 어떻게 보면 굉장히 갑자기 딱 그 칼라프 왕자랑 칼라프 왕자랑 투란도트가 이렇게 격정적인 키스를 하고 그리고 나서 갑자기 마음이 바뀌어서 투란도트가 아 이것이 사랑인가 하면서 이렇게 해피엔딩으로
음, 음. 그러니까 약간 좀 약간 괴기스러운 약간 스토리 같기도 해요. 약간 소름 돋는.
네, 네,
왜냐면은 그 투란도트는 그 세 가지 그 내기를 그 건 이유가 그 뭐 선조의 그런 그런 외침 당해서 어려움 겪었던 그런 거에 대한 복수라고 이제 정당화를 하지만 어쨌건 사람을 죽이는 거잖아요. 못 맞출 경우에 그런 사람이 예, 많이 죽어나갔고 또한 그 칼라프 왕자의 그 시녀인 류까지 고문해서 어 막 괴롭히다가 결국에는 뭐 류가 자살을 하긴 했지만 그 류를 죽인 셈 아니에요.
그렇죠. 그 많이 죽어 나갔어요. 그렇죠.
어, 그런 여자가 갑자기 또 갑작스러운 또 칼라프 왕자의 키스에 뭐 <laughs> 갑자기 뭐 방어 방어막이 <laughs> 어? 심리적인 방어막이 무너져서 그냥 어? 거기에 몰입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좀 자기적이기도 하고.
네.
네.
근데 뭐 또 어떤 다른 면으로 보면 그 류의 죽음으로 인해서 어 어쨌건 그런 충절이라든지 그러니까 일단은 그 투란도트가 마음속에서 갖고 있는 그 공포심이라든지 남성에 대한 그 공포심 자체가 어차피 본인이 직접 겪은 것도 아닌 어 네, 그러니까 남들한테 예전에 그런 이게 내려오던 얘기를 듣고 나는 남성들과 결혼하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키스를 해보니 나쁘지 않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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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선입견 같은 거. 음, 음.
라고 <laughs> 생각한 건지.
<laughs> 진작에 해보지. <laughs> 왜 여러 여러 죽 여러 죽이고 해보는 거야 왜?
아, 나쁘지 않네? 아, 뭐 그런 거였는지 뭔지 사실 그 내용은 저희도 알 수가 없습니다만 어쨌건 뭐 되게 복잡한 심리적인 것도 들어있었으리라 생각하고 또 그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던 류가 그 자결하는 장면을 보고 그 충절이라든지 그런 마음이 어떻게 보면 투란도트가 감화 감동이 되는 부분이 아니었지 않았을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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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마음을 살짝 바꾸게 되는 어떤 계기도 있지 않았을까.
음, 음.
거기에 뭐 키스는 살짝 거들 뿐? 뭐 그렇게 뭐 그런 거라 그런 그렇게 생각을 한다면 조금 이해가 조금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네. 음. 음, 음, 음.
또 대충, 대충의 내 스토리는 이렇고요.
네.
음, 이게 아무래도 미완이다 보니까 현재에 들어서 에이아이로 다시 한번 시도해보려는 어떤 시도가 있다고 해요.
음. 네, 네.
저는 되게 기대되거든요.
음.
이 에이아이가 보는 푸치니의 그 마지막은 어떻게 판단을 하고 어떻게 풀어나갈까.
음. 음. 음.
이 되게 궁금해요.
네.
저는 솔직히. 마지막.
아, 아무튼 그래서 이름을 자기가 깔라프라고 이제 알려주니까 아침이 돼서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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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침이 되기 전에 알았던 거죠.
음, 음.
사실 칼라프가 알려줍니다. 본인의 이름을. 이 투란도트에게 알려줘서 알게 됐는데,
그러니까 승, 승리를 한 걸로 이제 된 거죠. 그 결국 내기에서는 칼라프가 이긴 거잖아요.
그쵸. 그쵸.
예.
결국은.
음.
그러니까 결혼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아니면 어차피 결혼할 바에는 그냥 내가 받아들이자라는 마음도 있었을지 모르겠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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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어차피 결혼해야 되는데, 본인은 어차피 사실 이때 당시에 여성들의 그런 여건이 많이 지금보다는 훨씬 많이 낮아져 있을 거고, 또 그러다 보니까는 좀 어떻게 보면 아버지의 뜻을 거스를 수 없는 것도 있었을 테고, 뭐 여러 가지가 반영되지 않았을까.
<laughs> 예. 그쵸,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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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쨌건 이름을 알려줬지만 어, 본인이 그 왕한테 가서 이름을 알아냈냐는 물음에 아, 그의 이름은 사랑이라고 얘기하면서 굉장히
음, 음, 음. <laughs> 어우, <laughs> 이건 뭐지?
네, 그러니까 아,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정말 딱 내 스토리만 보면 뭐지?
<laughs> 음. 너무 자기적이고 막 너무 갑자기 개연성 없이 막 팍팍 건너뛰는 것 같고.
예, 이 뭐지? 이 오글거림은? 예, 갑자기 막 뭐가 막, 막 갑자기 막 사랑?
<laughs> 예.
갑자기 막 나 남자는 너무 무섭고 싫어 막 이러는 사람이 갑자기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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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막 그 이름은 사랑이야 그러면서 막 되게 막 화려하게 끝나거든요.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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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멋지게 막 오케스트레이션 쫙 나오고.
네. 네. 네.
그러니까 뭐 음악은 멋있습니다만 내용만 놓고 보면 뭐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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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는 분들도 있긴 있을 거예요.
아무튼 푸치니가 이 당시에 그 각본도 그렇고 뭐 이 당시에 그 서, 서양인들이 동양을 바라보는 그런 관점, 그냥 이름만 중국이고 완전 뭐 고대 중국이라고 하지만 막 수도도 뭐 낙양 뭐 이런 데 장안 이런 게 아니라 베이징이고 막 그 이름도 막 칭챙총을 떠올리게 하는 핑팡퐁이고 안 맞는 게 너무 많지만 예, 그런 서양인들의 그 동양을 바라보는 오리엔탈리즘적인 환상을, 환상을 그 짬뽕시켜서 만들어낸 그런 창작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이제 여기 대표적인 아리아가 뭐 네순 도르마지만 그 전에 뭐 시뇨레 아스콜타라고 그 류가 도전하지 말라고 칼라프한테 그 내기에 무모하다고 말리는 아리아죠.
이게 또 리우라는 이 캐릭터는 또 굉장히 그 왕자님을 몰래 멀리서 바라보고 되게 짝사랑하는 그런 캐릭터로 알려져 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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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그게 이게 자신의 물론 왕자님은 굉장히 망한 왕국의 왕자고 본인은 시녀라는 어떤 신분, 따라잡지 못한 어떤 신분도 있었겠지만 또 이 왕자가 예전에 그렇게 이렇게까지 자신에게, 그러니까 자신들에게 굉장히 충성을 다하는 모습이 어떻게 그냥 딱 한 미소 하나였다라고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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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를 이 시뇨레 아스콜타에서 이, 이야기를 합니다.
아. 음. 음.
이유가 이제 당신이 보여준 그 미소 하나가 굉장히 자기한테는 그게 이제 감화가 돼서 어, 제발 그 무모한 도전 안 하셨으면 좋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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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수수께끼를 이제 아예 안 하셨으면 좋겠다라면서 이제 간청을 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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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거에 대한 이제 답가로 칼라프가 Non piangere Liu라고 울지 마라 라고 이제 답가를 합니다. 두 가지 이제 뭐 주된 아리아가 처음에 나오고요. 배신, 배신들의 삼중창이 또 이 막에 나오는데 그 부분은 뭐 일부 공연에서는 생략하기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투란도트가 본격적으로 등장해서 이제 부르는 아리아로 In questa regia라는 그 노래가 있는데요. 어, 소프라노랑 테너가 같이 이제 서로를 향해서 이제 부르면서 막판에 하이씨를 팍 내주는 게 일품인 그런 아리아라고 합니다.
음, 일단 뭐 투란도트가 딱 등장해서 첫 번째 부르는 아리아인 만큼 굉장히 이렇게 인상적인 아리아고요.
음, 음. 음,
뭐 여기서 본인의 그 얘기가 이 나옵니다.
음.
아까 본인이 그렇게 그 남성들에 대해서 어떤 선입견을 갖게 된 얘기를 여기서 다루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음, 음, 음.
음.
그리고 뭐 그 다음에 이제 또 주요 아리아가 Figlio del, 아, Figlio del cielo라고 천자시여, 자기 아버지한테 국왕인 알톰한테 아, 나 이 내게 졌지만 저 이방인한테 나를 넘기지 말아달라고 애원하는, 예, 그런 아리아고요.
애원해야죠.
이제 칼라프 입장에서는 승리를 확신하면서 부르는 게 이제 Nessun dorma죠. Nessun dorma가 직역을 하면은 뭐 잠들지 말아라 이런 뜻인데 이제 우리나라 의역에서는 공주는 잠 못 이룬다.
그러게요. 왜 공주는 잠 못 이룬다고, 그러니까 공주가 그거를 맞출까 봐 불안해서 잠 못 이룬다는 <laughs> 그런 건지.
<laughs> 아니 내게 분해서 니는 참, 참 나는 이긴 편이고 넌 졌으니까 잠 못 이룰 것이다 뭐 이런 얘기인가?
아, 아, 그쵸. 바쁘죠, 공주는. 빨리 알아내야 되니까.
<laughs> 예, 예.
무척 바빴겠죠. 근데 공주니까 할 일 없잖아요. 어차피 그 아랫사람들한테 시키면 되는데. 본인이 알아내지려고 하진 않았을 거예요.
음, 음, 음. 맨 마지막에 또 그 유명한 아리아로 류의 아리아 있죠.
Tu che, che di gel sei cinta.
네, 그런 어, 투란도트의 고문에 고통스러워하면 고통스러워하면서도 이름을 말하지 않는 류가 수뇌부를 지키면서 투란도트한테 당신 얼음같이 얼음 같은 당신이 뭐 사랑을 알겠느냐라는 뜻으로 부르는 그런 아리아죠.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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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이제 그 아까도 말씀 내내 말씀드렸지만 여기까지만 이제 푸치니가 작곡을 하고 암으로 돌아가셨는데 어 여기에 리우라는 그 이 인물에 대해서 제가 한 가지 뭐 이제 좀 숨겨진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자면 여기 이 류라는 인물은 사실은 이때 푸치니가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음, 음,
푸치니가 요때쯤에 집안에 하녀가 있었는데 이 하녀랑 약간 의심을 받았다고 해요.
음. 나비 부인 때도 그러지, 그러더니만 이때도 또 여지 여지없이 아니요.
에, 그, 이때는 이제 하녀랑 예, 그래서 그 부인인 부인이 굉장히 이제 약간 그랬겠죠.
음, 음,
그래서 이제 좀 약간 푸시를 했다거나 아니면 쫓아냈 쫓아냈어요.
음, 음, 음,
이 하녀를. 그래서 결국은 쫓아냈는데 이 하녀가 쫓겨나고 나서 그러니까 너가 내 남편과 부정을 저질렀지 나가 이랬는데 이제 그게 좀 억울했는지 푸치니 집 앞에 있는 연못에서 몸을 던져갖고 자살을 했습니다.
음. 아,
그래서 자기는 어, 그런 일이 없는데 억울하다라는 것 때문에 자살을 했다라고 해요.
음, 음, 음,
그래서 자살을 해서 그 나중에 그 부검에 실제로 이제 이 순결한 상황이었다고 해서 네, 이, <laughs> 예, 이 하녀가 그렇게 된, 알아줬다고 그렇게 됐다고 해서 약간 곡에 여, 이 류라는 인물에 녹아들어 있다는 얘기가 있어요.
음. 아, 해부학적으로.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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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거는 뭐
하여튼 관계된 여자들은 다 영감의 그 재료로 삼았네요.
그렇죠. 그래서 류가 아마 그런 그 하녀 그때 그 억울한 죽음을 당한 그러니까 비슷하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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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어쨌건 아무런 자신과 아무런 상관은 없지만 나를 위해서 이렇게 순정적인 여자로 이렇게 약간 좀 빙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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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해서 빙의시켜서 이렇게 만 이렇게 탄생한 인물이 류라는 얘기가 있어요.
음, 뭐 이 세 가지 뭐 수수께끼를 낸다는 얘기는 뭐 천일야화에서도 뭐 한 가지 이야기로 등장을 하는데 거기서 모티브를 또 얻었고 또한 그 그리고 투란도트의 모티브는 오코타이 칸국의 대칸 카이두칸의 딸 쿠툴루 공주입니다. 아, 그녀의 얘기는 마르코 폴로의 동방 견문록에도 실제로 실려 있을 정도로 유명한 이야기라고 하네요. 드세고 씨름의 명수였고 웬만한 남자들은 뭐 상대도 되지 않았고 자기랑 <laughs> 씨름을 해서 여자가 이긴 남자랑 결혼하겠다고 예, 뭐 그럴 정도로.
가능한가요? <laughs>
<laughs> 아니 뚱보 뚱보 공주님 <laughs> 스모 선수 빌라는 그런 공주님 아닌가요?
아니 아무리 그래도 아유 그래도 그 이, 이길 수가 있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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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쨌건 네. 그 좀, 네, 신기합니다.
네. 아니, 실제로 뭔 싸워서 이게 아니면 너무 부담스러우니까 일부러 진 거 아닌가?
맞아. 아,
<laughs> 등 떠밀려서 이렇게 지원하게 되었는데 <laughs> 근데 막상 보니까 아, 도저히 이겨서 결혼하고 싶지 않아 막 이런 상황이라.
이미 이미 나왔는데 졌다예요? <laughs> 보는 순간 졌습니다. 아니 근데 뭐 그때 당시에는 아니면 잘 모르겠으나 또 이게 미의 기준이라는 게 시대마다 다르고 네, 뭐 그랬으니까 어쩌면 그때 당시에 이 미의 기준은 또 그랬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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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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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런 힘세고 이렇게 뭔가 강인한 사람이 좀 그때 미의 기준이었을 수 있으니까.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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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음. 그래서 이웃나라 왕자가 말 일천 마리를 바치면서 도전을 했는데 그냥 맺혀버렸대요. 씨름으로.
어, 멋지네요.
아, 그 정도로 드세고 <laughs> 강력하고 우악스럽고 <laughs> 네, 그런 인물입니다.
멋지네요. 멋진데요.
그런 인물의 모티브를 어, 얻어가지고 어, 이렇게 강력하고 이렇게 드센 공주의 뭐 그런 인물을 창조해냈습니다. 푸치니가.
굉장한 그게 있죠. 굉장한 카리스마를 엿볼 수 있죠.
음, 그렇죠.
투란도트 공주에.
예.
예. 그래서 목 이게 이 역할 자체도 역할이 그렇기 때문에 어, 일반적인 저희가 알고 있는 소프라노의 목소리보다 좀 더 힘있고 좀 더 이렇게 잘 이렇게 확확 뻗어나갈 수 있는 굉장히 힘찬 목소리 드라마틱 소프라노들이 이 역할을 하는 게 가장 맞다라고 이제 가장 좋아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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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선호하는 목소리.
음. 네네.
사실 어, 이 유럽에서도 이 드라마틱 소프라노 자체 동양인 드라마틱 소프라노가 너무 귀하기 때문에 어, 저도 독일에 꽤 오래 있었다고 할 수 있지만 보면서 딱 한 번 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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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몽골 몽골 소프라노 한 번 봤어요. 근데 그분이 이게 진짜 어쩔 수 없이 이게 진짜 씨름 선수처럼 굉장히 당당한 당당한 그런 풍채의 소프라노가 나왔는데 이게 약간 좀 안타깝지만 이게 미모를 보고 이렇게 왕자들이 막 목숨을 내던질 만큼 아름다운 여자로 묘사가 되는데 이게 또, 음, 그런, 너무 그때 이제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때 당시에 그분이 굉장히 풍채도 되게 컸고 정말 딱 이제 그런 소프라노가 딱 무대에 나오니까 어, 사람들이 굉장히 막 야유를 퍼부어서 또 그분이 걸음걸이가 되게 독특했어요.
음, 음. <laughs> 음, 네. 음, 음, 음. 그렇죠. 예, 예. 칼라프가 반할 수 없는 그런 미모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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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예.
독특해갖고 약간 좀 이렇게, 이렇게 좀 정상적으로 걷는 게 아니라 약간 뒤뚱거리면서 걷는 그런 스타일이셨는데 그걸 보고 좀, 어, 뭐 좀, 좀 예의 없고 매너 없게 좀 그렇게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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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약간 또 하필이면 그때 당시에 류는 또 그 가장 예쁜 소프라노가 또 해가지고는 아, 좀, 네, 좀 아쉬, 안타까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음, 음, 음. 역시 이뻐야 되나요?
미의 기준이
<laughs> 모든 거의 완성은 얼굴인가?
현재 미의 기준에 따르자면 어떻게 보면 뭐 힘있고 뭐 이렇게 막 진짜 좀 풍채가 당당한 스타일은 지금에 맞지 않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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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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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요구되어지지도 않고 현재는 그러니까 좀 안타깝긴 한데 네, 뭐 어쩌겠습니까? 지금 현재의 미의 기준이 이런 것을 어쩔 수 없지 않을까요?
음, 음, 음. 네.
음.
여러분, 그래서 뭐 저희가 앞서 열거해드린 아리아들 뭐 잠깐 잠깐 들려드렸지만 뭐 풀 버전으로 이제 감상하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나 유튜브 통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보시면은 예, 재밌게 감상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저희가 이제 또 할 그 오페라는
베르디의 라트리아, 라트라비아타죠. 이게 또 푸치니가 또 굉장히 감명을 받은 예, 베르디라는 또 엄청난 분의 그 한국에서는 춘이라고 알려져 있는 네, 그 내용으로 저희가 한번 또 찾아뵐까 합니다.
네. 음. 음. 음, 음, 음. 음. 음, 대가, 예, 인물. 네. 음, 음. 네, 그럼 여러분 날씨 추운데 건강에 유의하시고 네, 아무쪼록 건강하십시오. 다음 뵐 때까지요. 그리고 언제나 저랑 그 김민주 선생님 채널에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키워주세요!
<laughs> 일단 브론즈 버튼을 향한 그날까지.
<laughs> 화이팅!
<laughs> 화이팅! 자, 여러분 그럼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